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저는 이제 내일 파리로 갈 예정이고요. 지금 짐을 어느 정도 다 싸가지고 같이 짐 싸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지금은 시간이 9시가 다 되어 가는데 내일 집에서 6시 반에는 나가야 하거든요. 저는 남편이랑 둘이서 갈 예정이고요. 캐리어 32인치 하나로 다 짐을 쌌습니다. 거기에 이제 기내용으로 들고 갈 짐 하나 더 해가지고 들고 갈 수 있는 쇼핑백을 하나 더 했거든요. 기내용 쇼핑백에는 어떤 게 들어있냐면 일단 우선 목베개 이번에 구매를 했거든요. 요런 거. <laughs> 요거는 요렇게 생겼는데 요건 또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생긴 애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하는 건데. 그리고 기내용 요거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요거 의자 앞에 의자에다가 이렇게 걸어가지고 다리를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요렇게 다리를 올려놓는 것만으로도 다리가 훨씬 진짜 편해요. 인천에서 샤를드골 공항까지 총 14시간을 가야 돼요. 원래는 한 12시간 정도면 되는데 지금 러시아 쪽으로 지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조금 더 오래 걸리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동안 이제 다리를 계속 그냥 앉아만 있으면 다리가 되게 아프거든요. 그때 제가 예전에 유럽 여행 갈 때도 요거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요거를 두 개 챙겼습니다. 근데 남편은 솔직히 이게 맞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국적기를 타고 유럽을 가는 건 사실 처음이에요. 그래서 아시아나에 요 슬리퍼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차피 호텔에서도 신어야 되기 때문에 두 개를 기내용으로 가지고 탑니다. 장시간 비행을 할 때 계속 운동화나 신발을 신고 있으면은 발이 진짜 썩거든요. 요런 슬리퍼 가지고 가시면은 쾌적하게 여행을 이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심 두 개. 저는 5박 7일의 일정인데요. 총 이게 10기가일 거예요. 10기가짜리 두 개를 샀고 여기에는 지금 20기가라고 써져 있는데 저는 10기가짜리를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10기가? 요거를 이제 비행기에서 내리기 전에 뜯어서 끼고 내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요거 뭔지 아시나요? 압박 스타킹이거든요. 압박 스타킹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앉아있다 보면 다리가 진짜 아프거든요. 그래서 요거 끼고 있으려고 챙겼습니다. 그리고 요거 요거는 기내용 스킨케어 제품이에요. 언제 제가 이거를 쓰냐면은 비행기에서 내리기 1시간 전 정도에 항상 사용을 했는데, 먼저 얼굴을 좀 닦을 수 있는 스킨패드, 요런 크림, 세럼, 립밤, 이번엔 핸드크림도 챙겼습니다. 그리고 선크림, 이렇게 간단하게 챙겨가면은 이제 내렸을 때 얼굴이 정말 썩어있는 그런 거를 좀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걸 꼭 챙겨가요. 제가 이런 거 챙겨가지 않고 화장을 하고 한번 뉴욕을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얼굴이 완전 뒤집힌 적이 있었어요. 그때는 잘 몰라가지고 그 후로는 생얼로 타고 그 다음에 한번 스킨케어 해주고 하다 보면 피부가 전혀 문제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요거 양치하는 거 이렇게 챙겼습니다. 그거랑 이제 배터리, 요거는 핸드폰 보조 배터리랑 카메라 배터리 이렇게. 그리고 비행기 내리기 전에 요 핸드폰 도난 방지용 팔걸이인데요. 요렇게 생겼는데 요거를 이제 핸드폰 케이스에 이렇게 한번 매듭지어서 걸어가지고 팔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핸드폰 이렇게 찍고 있을 때도 별로 이렇게 이렇게 한번 조여주면 이렇게까지 되고요. 이렇게 갖고 다니면은 제 생각에는 도난 방지가 굉장히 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그리고 손소독제랑 물티슈, 그리고 좀 중요한 서류들을 여기에다가 넣었는데요. 일단은 항공권을 핸드폰으로 어차피 다 있으니까는 굳이 안 뽑아도 되는데 조금 아날로그식으로 항공권 티켓을 저는 뽑아서 챙겼고, 그리고 호텔 예약 확인서도 뽑았어요. 그리고 혹시 몰라서 백신 접종 증명서까지 뽑아가지고 기내에 가지고 탑니다. 그리고 전 여기에다가 원래는 한 개 더 좀 짭짤한 과자를 하나 더 넣어요, 사실은. <laughs> 이번에 깜빡하고 안 사가지고 제가 쫄병 스낵 있잖아요. 쫄병 스낵 저 진짜 보통 때는 아예 안 먹거든요, 평소에는. 근데 꼭 비행기를 타면 그 쫄병 스낵이 되게 땡기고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비행기 타기 전에 혹시라도 저기 편의점에 있으면은 공항에서 사가지고 타려고요. 그리고 이제 캐리어 짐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요쪽은 거의 이제 남편 옷이랑 제 잠옷 그리고 속옷 같은 거, 그리고 요쪽에는 요쪽에 제 옷이 있고요. 제가 옷을 좀 부피를 작은 거를 쌌더니 한 요 정도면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스킨케어 제품이랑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요런 짐 싸는 용의 파우치들이 있어요. 이런 거 있으면은 훨씬 좀 용이하게 좀 간편하게 쌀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예전에 유니클로에서 상품으로 받은 건데 여기에다가 이제 남편 속옷이랑 양말 그리고 이너웨어, 저기 반팔 이너웨어랑 그런 거를 다 넣었습니다. 똑같이 이런 파우치에다가 제 이너웨어랑 그런 거를 다 정리해서 넣었고요. 그리고 요런 비닐봉투 같은 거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입은 거를 여기에다가 넣으려고 다 이렇게 챙겼고요. 그리고 요거는 스킨케어 파우치인데요. 이번에 요런 파우치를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욕실에다가 이렇게 걸어 놓을 수 있는 파우치인데 여기에 이제 샴푸랑 샴푸 린스, 치약, 클렌징 폼, 헤어 오일 그런 식으로 이렇게 파우치를 챙겼고, 전 치실 꼭 있어야 되고, 그리고 머리 묶는 끈 꼭 챙겨야 진짜 편하거든요. 여기에 이따가 머리띠까지 씻고 나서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거 저거 마스크, 또 메이크업 파우치 이렇게 챙겼습니다. 메이크업 파우치 이거 해림 선생님, 해림 원장님이 만드신 파우치인데 보통 파우치보다 꽤 크게 나왔어요. 되게 길고, 그리고 브러쉬도 넣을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 전 브러쉬는 미니 브러쉬로 챙겨가지고 그 부분은 뺐고, 여기 파우치 안에 화장품이 거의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파리가 비가 온대요. 제가 간 날부터. 그래서 일단 이렇게 작은 우산을 두 개 챙겼습니다. 멀티 어댑터? 이렇게 생긴 멀티 어댑터를 챙겼습니다. 두 개 챙겼고요. 요즘엔 이렇게 USB 넣을 수 있는 부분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 스킨케어 제품들. 그리고 비상약. 비상약은 이제 타이레놀이나 그리고 저 홍삼 다 챙겼거든요. 홍삼 매일 먹을 수 있게 다 챙겼고, 그리고 멀티비타민, 그리고 대일밴드, 소화제, 그리고 제가 지금 허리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파스랑 진통제, 이제 근육통에 좀 좋은 진통제 그런 것도 챙겼고요. 그리고 요거 충전 줄 같은 거 챙겼고, 그리고 아까 그 기내용 쇼핑백에다가 제 핸드폰 충전기랑 남편 핸드폰 충전기 그 선을 넣어야 돼요. 꼭 넣어서 가야 됩니다. 그리고 유럽 여행할 때 포트 꼭 챙겨가셔야 되는 거 혹시 아시나요? 좀 좋은 호텔이면은 포트 거의 다 있는데 보통 한 15에서 20 정도의 호텔들? 예전에는 한 10만 원대면 투숙할 수 있었던 호텔들이 요즘에는 거의 15, 20 정도로 가격이 올랐더라고요. 그런 호텔들은 거의 포트가 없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접이식 포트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뚜껑을 손잡이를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 밑에 이렇게 손잡이가 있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포트가 완성이 됩니다. 신기하죠? 그리고 이렇게 넣게끔 여기 위에다가 물 넣고 햇반 이렇게 넣어 놓으면은 햇반도 다 데워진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그렇게 가벼운 편은 아니에요. 좀 무게감은 있는데 근데 보통 포트보다는 훨씬 부피가 덜 차지하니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이거랑 이렇게 줄까지 같이. 그리고 일용할 식량인데요. 저는 꼭 거기 가면은 요 신라면 작은 거를 먹게 되더라고요. 진짜 아침 저녁으로 엄청 유용하게 먹게 되니까 아, 거기 가서 뭐 얼마나 먹겠어 하고 안 챙기실 수도 있는데 꼭 챙겨가시면 진짜 유용하게 먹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 컵라면 여행 갈 때 포장하는 법? 약간 그런 식으로 검색하면 나오는데 이렇게 안에 내용물을 다 빼요. 빼가지고 비닐에다가 이렇게 넣어놓고 스프를 이렇게 보이게 해놓으면은 이게 어떤 라면의 면인지 이런 거 다 알 수 있잖아요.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끓여 먹으면 되니까. 근데 요거를 개수대로 이렇게 하면 부피가 진짜 많이 차지하는데 이렇게 따로 이렇게 포장을 하니까 부피가 덜 차지하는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모자 두 개는 저는 아마 이 모자를 많이 쓸 것 같긴 한데 남편도 비 오면 조금 모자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두 개를 챙겨서 갑니다. 제가 가기 전에 챙겨야 될 거는 항상 이렇게 메모에다가 적어 놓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핸드폰 충전줄, 그리고 남편 면도기, 그리고 드라이기. 아마 드라이기가 호텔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있어도 정말 좀 안 좋은 게 있을 거기 때문에 드라이기 그냥 챙겨가려고 하고, 제 고데기랑 그리고 고데기 할 때 필요한 머리핀, 그리고 남편이 안경 닦기를 내일 아침에 닦고 넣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경 닦기랑 여기 샤워 타월이라고 써져 있네요. 이렇게 내일 아침에 잊지 않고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저도 너무 오랜만에 여행 가는 거여가지고, 그리고 제가 주체적으로 여행을 가는 게 정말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가까운 나라들은 혼자 간 적도 있는데 유럽이나 좀 먼 나라들은 저도 거의 언니를 따라다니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제가 놓친 건 없는지 굉장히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가가지고 인터넷만 쓸 수 있으면 어떻게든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이제 저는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제 파리 여행 영상이 되겠네요. 잘 열심히 편집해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우리 자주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다녀올게요.